좀 여쭤봐야지 자세하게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진짜?
어머니를 좋아했지만 어머니가 없었고 음. 아버지와 난 너무 힘들었고 다른 가정과 비교해서 우리 집안은 불행했고 악몽이었다라고 하니까 이거는 여쭤봐야 되겠다 해서 네, 이걸 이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 세상에 전혀.
어머니 얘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일단 이제 어머니가 안 계셨어가지고
어.
어, 네. 몇, 몇 살 때 어머니가 떠나셨어요?
네. 어, 기억에 아예 없으셔서
<gasps> 어.
네네.
네네.
어머니 얼굴도 모르세요?
네, 어, 엄마 얼굴을 아예 몰라가지고 네.
<gasps> 누가 키워주신 거?
일단은 이제 아버지랑 이제 새어머니가 계셨었거든요.
아.
네.
음.
<gasps> 태어나자마자 아이고.
네.
이제 근데 그것도 이제 녹록치는 않아서 이제 아,
아유.
음.
아버지가 또 술을 좋아하셨었어요.
아이고.
근- 그런데 술을 좋아하시다 보니까 좀 가정폭력 같은 그런 것도 있었어가지고 이제
음, 아유.
아휴.
두 번째 어머니도 집을 나가셨어요.
어머나, 아우, 너무.
네. 이런 게 이제 있었다 보니까 이제 하루하루 내가 죽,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초등학교 때부터 했었던 것 같아요.
어우, 하루하루를 어린 나이에. 어머나, 아니 진짜.
아유, 얼마나
네.
그게 무슨 부모야, 그게.
공포스러웠을까.
그래서 이제 힘들다, 이제 불행하다 이런 게 그래서
음. 음.
어, 굉장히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성장 과정에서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를 못 배우신 것 같아요. 왜냐면 받아본 적이 전혀 없잖아요.
음.
네.
엄마는 안 계셔. 새엄마는 몇 년 있다 도망가.
에휴,
아버지는 공격해.
세상에 얼마나 힘들었어.
네, 그러니 어, 그걸 어떻게 배웠겠어요?
에휴.
못 배웠지. 물, 응?
미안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배우지 못해서 사랑을 이제 저 이렇게 막 보듬어주는 그런 방법들 같은 거를 못 배워서 이제
아유, 아니에요. 왜 자꾸.
음.
첫째도 둘째도 미안해요, 되게.
아이, 이렇게 버틴 것만으로도 훌륭하신데 왜 그런 마음을 가져 자꾸.
아, 어머니 못 받으신 거에 마음이 아픈 거지.
보듬어주고 이제 좀 감정을 이렇게 나누어주는 방법을 조금 저도 배웠었다면 어,
일부러 못, 못 배운 게 아니잖아요. 상황이 그런 거지.
그럼 이렇게 버틴 것만 대단한 거.
이렇게 첫째가 이런 식으로 아파하지 않지 않았을까 싶긴
아, 음.
아, 예.
싶어요.
대단하시다, 대단하셔.
어, 근데요. 금쪽이 엄마 마음 안에 있는 그 뜨거운 따뜻한 사랑 때문에 가정을 이루고 아이 둘을 낳고 음. 지금 물론 수정돼야 될 점은 있지만 아이들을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면서 키우고 있거든요, 엄마가.
<laughs> 네네.
그래서 엄마 안에 있는 원래 금쪽이 엄마란 고유한 한 사람이 갖고 있는 내면의 따뜻한 사랑. 엄마는 그 디엔에이를 금쪽이한테 물려준 거예요.
와.
음.
네.
어, 문제 행동이 보여졌을 때 바로 잡아야 되겠다, 고쳐놔야 되겠다 하는 것도 사랑이고요.
그럼요.
또 어쨌든 아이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명명백백하게 찾아서 설명해 주려고 하는 것도 사랑은 사랑입니다. 네, 주의력 문제는 고쳐집니다.
음. 네.
치료받으면 좋아지고 배워지면서 또 애가 발달하는 거니까.
네.
음.
그러나 이 엄마의 따뜻한 사랑의 디엔에이를 물려받은 거, 이거는 큰 재산을 얻은 거나 다름없습니다.
아우, 너무 행복해하신다, 어머니.
그 자산입니다.
아유. <laughs>
엄마는 원래 그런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엄마가 아이한테 설명해 주는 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엄마가 좀 어린 시절에 이렇게 커서 엄마한테는 좀 어려운 점이 있어. 너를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이 사랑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어떨 때 엄마는 공부를 해야 돼. 그래서 엄마는 계속 배워갈 거야. 그냥 너를 사랑하니까.
아, 너무 좋을 것 같아.
근데 어떨 때 엄마가 배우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해서 좀 당황할 때가 있어.
얘기해 주.
그럴 때 아마 얼굴에 표정이 굳어 있거나 그런 것 같아. 그럴 때 네가 어, 엄마 또 굳었네? 이렇게 얘기해줘. 그럼 엄마가 엄마의 마음을 잘 또 설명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 고맙다. 이렇게 해서 엄마가 엄마 마음을 표현하는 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동안에 어, 관심이 없었던 건 절대 아니라는 거. 엄마는 자나깨나 너희들에 대해서 언제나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